아이고, 안녕하세요. 어떠세요? 지금 이, 이 광경을 보셨을 때.
아, 저는 솔직히 정치 정말 관심 없었는데 이재명 씨한테 반해가지고.
네. 네. 어, 정치는 전혀 관심이 없으셨는데 그 이재명 의원님한테 반하신 첫 번째 이유가 뭘까요?
예. 열정이요.
열정. 또 다른 이유는요?
그리고 너무 모든 것에 정성을 쏟으시는 거예요.
네.
그리고 막 많은 사람들이 막 이 안 좋은 뉴스를 막 퍼뜨리니까 더 안타깝고요.
어. 그러면 이전엔 또 예전 이재명 의원님도 잘 모르셨다가 이제 보니까는 완전 반하신
예, 예. 그렇죠. 대선 때 반했어요.
어떤 계기가 있으셨을까요? 그래도.
어, 그냥 이 안 좋은 뉴스들을 계속 봤는데 왜 이렇게 전부 이 사람 한 사람을 듣고 안 좋은 뉴스만 하지?
네.
그래서 의구심이 들어서 봤더니 너무 가짜 뉴스들이 많더라고요.
프레임 씌운 거죠. 네. 하, 그 일찍 깨달으셨구나.
예. 예, 그래서 제가 아, 아니구나. 이 사람은 내가 응원해야 되겠구나 했는데 대선에 떨어졌잖아요.
오, 네.
저 지금도 텔레비 뉴스 안 봐요.
마음 많이 아프셔가지고.
예.
지금 이제 오- 이렇게 오셔가지고 또 이재명 의원님 뵙게 됐는데 어떤 어떤 마음이세요?
네. 아, 저는 뭐 무조건 <laughs>
아, 또 마음 아프시고.
예, 늘 마음이 아프죠. 그리고 지금 수박들 하는 행동도 그렇고.
아, 아이고, 그 맞습니다. 네. 아무튼 끝까지 많이 응원해 주시고 오늘 또 행복한 하- 시간 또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
예, 이재명 씨 때문에 제가 마을 주민도 되고 아주 <laughs> 장난 아니죠, 지금.
아, 네.
우리, 우리 아들이, 우리 아들도 민주당 편이긴 한데 엄마 너무 열정적으로 하지 마세요 이러는 거예요.
네. 아, <laughs> 원래 그 이재명 의원님한테 빠지면은 모든 사람이 그렇게 됩니다.
<laughs> 예.
저, 저기 계신 이모님은 배에다 뭐 붙이고 오셨어요.
예. 아, 저는 집이 바로 여기 코앞인데 전에도 여기 산에 올라가셨다가 저는 항상 오전에 운동을 가거든요.
테이프로. <laughs> 아, 그러시구나.
요 산을.
네.
근데 오늘은 오신다 그래서 일부러 요 시간 맞춰서 나온 거예요.
또 주변 분들 또 이렇게 또 아, 모르시는 분들 이렇게 또 해서 또 많이 또 알려주시고, 예, 지금 언론이 잘못된 거니까, 네.
예, 예. 저 정말 이번처럼 전화 많이 한 적도 없어요. 뭐 바카리 정말 <laughs> 열정적으로.
아이고. <laughs> 네.
<laughs>
<laughs> 앞으로 더 많은, 예, 활동 부탁드리고요.
예.
화이팅입니다. 고맙습니다.
감사합니다.
네. 아이고, 우리.